바로 지도표 성경김과 와, 구운 라인이 만났어요.
따단. 와, 사십 년간 사랑받는 대한민국 대표김.
아, 그쵸.
우리 지도표 성경김과 특별한 만남이기 때문에 해태 구운김을 많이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약간 고소하고 짭짤해서 약간 많은 분들이 어, 홈술, 안주로 그냥 아주 안성맞춤이잖아요.
아, 맞아.
그 구운 김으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게 튀기지 않고 열풍으로 구웠기 때문에 이 구운김 스낵은 담백하다는 거.
오. 음. 음. 어우.
짭짤, 고소, 담백.
어우.
요거 과자를 싹싹 부셔가지고 요렇게 밥 위에다가 싹 돌돌 주먹밥처럼 말아서 어때요?
야, 그 대박인데? 음.
어때요? 어때요? 아,
엄마가 아침에 그 졸린 눈으로 일어나서 예나야 일어나 김, 아 이러면 넣어주던 그 느낌.
요거 한번 가볼게요. 밥에다 올려가지고 같이 툭 떠가지고 와우! 이것 또한 꼭 해먹어라.
이 또한 해먹어라.
이것 또한, 이것 또한 꼭 해먹어라.
<laughs> 자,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살짝 콩 찍어가지고.
저도 궁금해요. 오, 아, 아, 어때요?
음, 음, 음. 더 맛있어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아까 전에는 그 기름기가 싹 빠져서 과자로 먹기 좋았다.
음,
근데 이번에는 나는 아예 좀 진짜 리얼 김, 리얼 갓 나온 김.
음, 음. 아, 음, 그쵸.
참기름 딱 발라줬을 때 그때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.
오늘 구운김 딱 구매하셔서 참기름 종지에 딱 따라가지고 같이 무조건 드세요.
<laughs>